안녕하세요. 늘 품고 싶은 다육 늘품다육입니다. 요즘에 들에 산에 어, 개나리 진달래 꽃이 만발했죠. 오늘 그 꽃들에 뒤지지 않는 예쁜 아이들 데리고 나왔습니다. 자, 소개해 드릴게요. 어, 첫 번째 음, 파스타치오, 어, 여러분들 뭐 제가 여러 번 판매했었죠. 이 아이 대품 군생이에요. 사이즈가 아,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어, 삼십 센티미터가 넘는 것 같아요. 어, 큰 얼굴이 육 두? 육 두 정도 되는 것 같고, 저기 아가들도 나오고 있는 요 아이 대품 삼만 오천 원. 그 옆에, 어, 좀 작은, 음, 군생 이만 오천 원. 요 아이 이렇게. 음, 지금 한참 주황주황하니 물들어가고 있죠. 어, 그 밑에 좀 이렇게 아담한 요 아이들은 만 육천 원. 어, 이렇게. 그리고 요 아이는, 어, 만, 만 이천 원. 그리고, 어, 그 다음에, 음, 여러분들 슈가베이비, 어, 그동안에 제가 여러 번 소개했었죠. 근데 점점 이렇게, 어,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어서, 어, 또 데리고 나왔어요. 슈가베이비, 어, 요 안에 아가들이 바글바글 자구들이 이렇게 많아요. 두수가 좀 제법 되죠? 보세요. 요 아이들, 어, 지금 만 팔천 원. 그리고 요 밑에 이렇게 자구들 이렇게 달고 있는 좀 작은 요 아이는, 어, 만 삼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요 아이는, 어, 요 아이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두수가, 어, 만 팔천 원짜리가 훨씬, 어, 두수가 많아요. 지금 이제 이렇게 물 들고 있는데 더 주황으로 더 진하게 물이 들어갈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룬데리, 룬데리, 어, 이제는 이제 곧 꽃이 그 예쁜 꽃이 조롱조롱하니 막 꽃대 무른 거 보세요. 이 사이즈도 한 십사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 사이즈 좋은 요 아이. 요 아이는 좀 작고, 요 아, 요 두 아이는 만 팔천 원이에요. 요 좀 작은 요 아이는 만 오천 원이에요. 예, 지금 색감도 약간 보라보라하니 이렇게 물들어가고 있어요. 사이즈가 참 좋아요. 작은 아이들, 그러니까 얼굴도 동글동글하니 좀 묵혀서, 묵어서, 어, 동글동글하니 이렇게 예뻐요. 그리고 희성금, 희성금 색감 보세요. 분홍분홍하니 끈 입장이 이렇게 물들었죠? 희성금, 어, 하나씩은 가지고 계셔야 돼요. 너무 예뻐요. 꽃도 하얀 안개꽃 같은 꽃이 이렇게 하얗게 피면 또 꽃 필 때도 너무 이쁘니 희성금 요 아이, 어, 칠, 아, 육천 원씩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러분들 그 핑클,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다 보면 어, 사이즈는 영상이 실물보다 좀 커 보이는데 색감은 실물보다 훨씬 못한 것 같아요. 제가 늘 느끼는데 지금 이 핑클이라는 요 아이가 실물 보면 어, 색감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지금 분홍하니 막 피멍도 들고 이렇게 프릴프릴하니 사이즈도 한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돼요. 음, 두수 뭐 육 두 칠 두 이렇게 되는 요 아이 이만 이천 원이에요. 몇 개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버날란스, 버날란스들 어, 보세요. 지금 한참 어, 분홍, 분홍, <laughs> 분홍인가? 이건, 이건 색감이 좀 오묘해요. 요렇게, 요렇게 분홍분홍하니 너무 예뻐요. 밥도 많고 보세요. 두수도 많죠? 색감 보세요. 한상입니다. 만 오천 원이에요. 음, 이 아이도 몇 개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자니, 자니 끝 라인 보세요. 아유, 제가 하엽을, 하엽 때문에 잘 안 보이시나? 이렇게 어, 끝 라인이 이렇게 라인 타고 예쁜데, 어, 색감도 또, 어, 형광빛처럼 이렇게 좀 보세요. 어, 너무 예쁘죠? 어, 한 칠 도 이상 되는 요 아이들 가격도 착합니다. 만 이천 원이에요. 이렇게 너무 예쁘죠? 수영도 단정하니 참 착하고 예쁘네요. <laughs> 그리고 여러분들, 어, 버클리, 버클리 금은 많이 보셨을 텐데 버클리 무지는, 어, 흔치 않아요. 근데 저도, 어, 이 무지를 봤는데 금보다 예쁩니다. 제 눈에는 정말 <laughs> 너무 예뻐요. 보라보라하니 이렇게 색감도 프릴프릴하고 사이즈가 이 아이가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두수도 요 아이 자구들 이렇게 있고 이렇게 삼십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어, 되네요. 이 아이 삼만 오천 원이고 이 아이는 좀 작아요. 네, 여기 이렇게 요 아이 안에 아가 보이죠? 어, 이 아이는 이만 오천 원이에요. 너무 예쁩니다. 아쉽게도 두 개밖에 없어요. <laughs> 그리고 아, 여러분들 엘샤입니다. 제가 감질나게 저쪽에 이렇게 놔두고 이 아이를 좀 물들이느라고, 어, 이, 이 아이는 제, 제 거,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오래전부터 가지고 있던 엘샤인데 색감이 지금, 음, 요렇게 이거보다 더 빨갛게 물들 거예요. 이제 시작입니다. 엘샤 이런 아이들, 어, 요즘에 또 귀해요. 제가 막 뭐 매번 귀하다고 하는데 정말이에요. <laughs> 이렇게 얼굴 작은 얼굴이 동글동글하니 이렇게 사랑스럽고 가격도 뭐 삼만 원대 이상 막 이렇게 가격이 좀 그렇죠. 근데 제가 정말 착하게 모십니다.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동글동글하니 이제 이 아이가 빨갛게 진짜 동그라니 빨갛게 물들 거예요. 이렇게. 어, 저쪽에 저 아이는 제가 내내 이렇게 해 있는 데 나눠서 제, 제가 이따 저쪽으로 가면 보여드릴 텐데 더 빨개요. 여러분들 제가, 어, 저쪽에서 보여드려서 그거 보고, 어, 몇 분 구매하신 분들 계신데 아마 더 빨간 아이들, 어, 지금쯤 더 빨갛게 물들었, 물들었을 거예요. 그 먼저 구매하신 분들은 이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레트, 레티지아. 아, 이제 레티지아가 이제 불 붙을 때죠. 빨갛게. 이 아이, 음, 이 아이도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대품. 이 아이 묵둥입니다. 이만 오천 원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 이 아이는 요 아이보다 좀 작은 이 아이는, 음, 만 오천, 아니, 아니, 만 칠천 원이에요. 요, 요 아이가 반 정도, 요 대품의 반 정도 되죠. 아, 진짜 이제 지금부터 물들기 시작해서 빨갛게 물들 거, 물들 거예요. 저쪽에 제 거 빨간 아이 있는데, 아, 일, 일로 못 모셔왔네요. 그 앞에 제, 저 아이들은 너무 크다 싶으면 여기 팔천 원. 빨갛죠? 예쁘죠? 음, 이렇게 작은 아이 팔천 원. 그리고 우리, 아, 머니메이커 금입니다. 색감 보세요. 아, 이, 이 머니메이커 금을 드리면 돈 들어온다고 하죠. 이렇게 물이 들었어요. 분홍분홍하니 너무 예쁘게. 아유, 진짜. 한, 음, 밥이 이렇게 풍성하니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는 요 아이 오천 원이에요. 가격도 착하죠. 착한 요 아이 들여서 집에 돈이 <laughs> 막 굴러 들어오게 한번 들여서 키워보세요. 음. 아, 그리고 저번에, 아유, 또 색감이 이렇게 안 나오네. 저번에, 어, 어, 마테우스라는 아이, 정말 이 실물 보면 되게 주황인데, 어, 이렇게 영상이 진짜 색감이 실물보다 못하게 잡히는 것 같아요. 핸드폰을 바꿔야 될 거야, 될까요? 핸드폰 바꾼 지 얼마 안 됐는데. <laughs> 정말 주황으로, 형광빛 주황으로 너무 예뻐요. 근데 지금 실물 색감에, 어, 이 제대로 안 당기네요. 너무 예쁜데. 요런 색으로 이렇게 점점 점점 물이 들어갈 거예요. 음.
그리고 어, 이, 이게 레인보우 선셋이라는 아이인데 어, 보세요. 이게 제가 키우고 있는 레인보우 선셋이에요. 너무 멋있죠? 저는 어, 두수가 지금 이 아이보다 적은데 아마 얼굴이 요만이나 했을까? 근데 제가 이만큼 이렇게 좀 얼굴이 이제 클수록 이제 얼굴이 점점 저렇게 더 크겠죠? 그러면 음, 제, 저는 저 지금 한 사 도, 오 도 되는 아이 갖다가 요렇게, 요렇게 키웠는데 저는 이 사 도, 오 도밖에 안 되는 아이 거하게 줬습니다. 네, 정말 너무나 착하게 이만 팔천 원 새 아이뿐입니다. 안타깝게 이만 팔천 원에 음, 두수 보세요. 이 많은 두수가 저렇게 저렇게 멋지게 크면 얼마나 멋있을지 여러분들 상상해 보세요. 레인보우 선셋도 그닥 그렇게 흔치 않죠. 사이즈가 음, 한 이십 센티미터, 요 아이도 이십 센티미터. 요렇, 요 아이들 음, 지금도 예쁘지만 요 아이는 좀 약간 물이 들었어요. 예, 저렇게 빨그레하니 라인 타고 이렇게 예쁘게 물들, 물 들이면서 키워보세요. 그리고 여러분들 엔시노, 엔시노가 아, 이, 너무 좀 묘한, 어, 색, 입, 입장이 좀 뭐라 그래야 돼, 좀 예쁘죠? 어, 요렇게 엔시노도 가격도 좀 착해요. 만 이천 원인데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어, 입장도 이렇게 라인, 라인, 라인 타면서, 어, 입장이 참 특이하니 예쁘죠? 이렇게 만 이천 원이에요. 사이즈 뭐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 아이는 뭐 두수가 좀 적고 두수가 많, 많은 아이 적은 아이 이렇게 있는데 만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어큐핑크, 아, 진짜 이름처럼 핑크로 물들었어요. 완전. 이 아이 두 개밖에 없어요. 십오 센티미터 정도, 두수가 한, 어, 여섯, 다섯, 여섯? 어, 육 두하고 오 두네요. 어느 분은 오 두, 어느 분은 육 두. 아무튼 두 아이밖에 없습니다. 핑크로 물든 어큐핑크. 그리고 큐빅 프로스티. 지금 제가 큐빅이 이렇게 대품도 있지만, 음, 중품도 있고 소품도 있는데, 아, 여기 이렇게 이렇게 분홍색으로 너무 예쁘게 큐빅이 요즘에 물들어가고 있어요. 이 아이는 진짜 바글바글, 어, 철화하고 쌩얼하고, 이게 원래 철화였는데 지금 풀리면서 쌩얼로 이렇게 가고 있어요. 사이즈가 이십, 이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이거 보세요. 풍성한 이 아이 삼만 원이에요. 완전 큐빅 대품입니다. 큐빅 이런 대품도 흔치 않네요.
그리고 카타르시스. 여러분들 카타리스, 카타르시스도 명품 창이에요. 보통 육만 원대, 좀 크면은 뭐 팔만 원, 십만 원 이렇게 넘어요. 근데 제가 이 아이를 음, 좀 작은 아이 때부터 이렇게 키워서 이래서 그래서 이렇게 착하게 판매할 수 있, 있게 있네요. 삼만 원이에요. 사이즈가 어, 손톱 보세요. 아, 진짜 정말 멋집니다. 사이즈가 한 십, 어떻게 해야 될까? 십, 십사, 오 센티미터 정도? 보이시죠? 이렇게 두 아이, 두 아이밖에 없어요. 삼만 원. 그리고 플로리, 플로리디티 여러분들 되게 좋아하시죠? 플로리디티의 정말 묵둥인데 색감도 반딱반딱한 자주빛으로 너무 예쁜데 여기 뒤로 자구도 이렇게 뱅그르르 하니 자구도 많이 두르고 사이즈가 이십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플로리디티 삼만 원이에요. 실물 보면 어 보세요. 여기도 자구가 바글바글하니 반딱반딱해요. 실물 보면. 그리고 홍시. 아, 홍시가 열리면 우리 엄마 보고 싶다. <laughs> 아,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 홍시 빨개서 너무 예쁘죠? 어, 보세요. 손톱이랑 가격도 만 오천 원이에요. 착합니다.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고 이 아이도 뭐 참 가성비 짱이죠. 너무 예쁩니다. 이게, 어, 제가 들어야지 이 아이가 제대로 보일라나? 음, 보이시죠? 너무 예쁘죠? 빨갛게? 그리고, 어, 여러분들, 아, 지금 색감이 아직 이렇게 덜, 물이 덜 들었는데 레드펄 다이아몬드, 음, 이름 참 오동통하니 실물은 정말 오동통하고 손톱 보세요. 정말 예뻐요. 레드펄 다이아몬드 이 다이아 이 아이, 어, 명품 창으로 이 아이 멋있는 거 여러분들 다 아시죠? 사이즈는, 음, 그닥 크지 않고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이 아이가 물들고 굳혀, 얼마나 물들면 예쁜지 제가 저쪽에, 아, 진짜 항상 이렇게 준비성이 없습니다. <laughs> 착하게 삼만 팔천 원이에요. 오동통한데 이 오동통한 게 제대로 보이시나요? 음. 그리고 에스메랄다. 아, 에스메랄다. 이 아이 작아요. 한 십이 센티미터. 이렇게 에스메랄다가, 어, 물들면 이렇게 저쪽에 제 아이 늘 보이는 아이 있죠? 그 아이 이, 있는 뭐, 어, 노랑노랑한데 이렇게 이 아이는, 음, 주황주황하니 사이즈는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 아이 이만 원이에요. 아이고 착합니다. <laughs> 작아서 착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샤포테, 샤포테 아, 가격을 어, 일단 삼 두 한 십 센티미터, 이 아이도 삼 두. 이제 빨갛게 제가 밑에 내려놨다가 이제 올려놓아서 이제 물들기 시작하는데 가격은 음, 제가 영상에 첨부할게요. 여러분들 오늘도 요 아이가 살사베르데라는 아이예요. 비매품이죠. 아, 그리고 엘샤가 이 아이는 좀 더 이렇게 빨갛게 물들었죠. 아유, 요, 이 아이는 지금 요 다이 위에 계속 올라 있어서 이렇게 물이 들었는데, 지금 제가 아까 저쪽에 판매하는 아이는 음, 아직 물이 이 아이보단 덜 들었죠. 이거 이상 못지않게 정말 더 물이 빨갛게 들 거예요. 잘 안 보이나? 잘 안 보이나? <laughs> 아무튼 음, 오늘도 여기까지. 여러분들 어, 예쁜 아이들 많이 많이 구경하시고 다음에 또 예쁜 아이들 데리고 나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